네가 먼저 내 맘을 알고 다가왔어.
핸드폰은 갤럭시입니다, 저.
처음 보는 넌 말투 I wanna got
나 갖고 있는 거 뭐지? 갤럭시 21 울트라, 갤럭시 버즈 프로, 갤럭시 워치 4, 아패드, 아펜슬. 아이패드인데 왜 아패드라 하냐?
이누가 형이 삼성보다 아들 정말.
아, 이패드로 채팅을 하면은 느려. 한번 바꿔야 돼. 근데 아패드로 하면은 바로 쓸 수 있어.
그래요.
이런 식으로.
다들 애플을 이유가 있어서.
이게 말로도 발음을 아패드 하면 이제 입을 패드 세 번 움직이면 되는데 아이패드 하면 네 번 움직여야 돼요. 입 모양이. 극한의 최적화를 이룬 거죠. 아니 이게 귀찮아서 뭐 어떻게 사냐 하는데 이게 요즘 이 세상 흐름이야. 요즘 님들 보면은 내도 안 하잖아. 에 이러잖아. 어?
눈 깜빡할 새 가줄게.
아깝다. 화끈하네요 그레이브즈가. 기한 끊었어?
누가
어? 이게 정신이가 나갔나?
First blood.
어이?
Double kill.
다? 붐. 이러면 이제 자크가 아예 bottom으로 가던가 top을 억지로 한번 풀라고 할 텐데 상식적으로 여기서 top을 또 온다?
감히 누굴
그건 그냥 말도 안 돼요.
눈 깜빡할 새 가줄게.
아, 까비. 야, 너도 안 갔어? 이거 씨, 이거 한성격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double kill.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난 이런 애들이 좋더라. 이 화끈한 애들, 어?
스타일 참 구리네.
8번 선열 온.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버렸? 아니 그레이브즈 얘가 날 너무 좋아해. 이거 맛을 봐버린 거임, top 맛을. 이 top 맛 본 애들은 top만 와. 왜냐면 매 순간이 킬각이기 때문이에요. <laughs> 귀여워. <laughs> 불나방 같았어 이렐리아야. 나 못 가져.
눈 깜빡할 새 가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버렸?
저거 완전
그렇지!
전장의
맛있다. 잠깐만. 나 먹어도 돼? 아니, 진짜 갚을게. 갚을게. 고맙다, 그리브즈야! 속보 11분 투코 온. 너가 원하는 거 전부 줄 수 있어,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버렸?
전설의
<laughs> 매 순간이 킬각이라 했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야, 표식 못 때렸어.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아, 에반디? 아, 사미르가 5kill이었구나. 아니, 이제 아칼리도 선혈이야? 이건 씨 게임이 잘못된 거 아닌가. 어울리긴 하네. 너라면 내가 살려줄 수 있... 가버렸? 서포터 가버렸?
Triple kill.
도전하는 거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생존
몰랑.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캐리. 우두머리 싸움에서 진 맹수의 결말이 저런 건가? <laughs> 아, 그레이브즈 good. Carry. 아, 저는 선혈 포식자 아칼리 그런 거 안 해요. 성능이 떨어져서 이것저것 주워 먹으면서 연명하려는 챔프는 관심 없습니다. 조졌다리.
네, 맞습니다.
도란방패 필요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냥 마나를 안 쓰면서 도란링에 여기 붙어있는 3의 체력을 회복합니다. 요걸로 이제 유지를 하는 거죠. 자, 말파이트 마나를 1레벨 최대한 많이 뽑아먹는 게 포인트예요. 마나 좀 써줘. 유성에만 쓰려고 하는구나, 이 비겁한 녀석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숨어버리기! 야! 아니 아크샨까지 올라온다고? 그건 아니지. 그래요, 그레이브즈야 좋았어? 이쯤에 탈출하자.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경험치도 살짝 먹어주고. 아, 이건 티모가 3인분 했다 방금. 인정? 그렇지! 됐어 됐어! 솔킬 각, 솔킬 각! 그래, 아이고. 가버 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아크샨이가 자꾸 top을 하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아이고, 참지 못한 바오가 내려갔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지금 바오가 심신미약 상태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독침을 그렇게 맞았는데 제정신일 리가 있나? 조심 조심. 배가 고파서 민가로 잠깐 내려간 거예요. 조심! 물리면 안 돼!
포탑 방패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아니 물려버렸구나. 아, 그걸 물리네? 답은 아무도 못와. 왜 why? 거긴 이미 내 버섯 월드거든. 아, 재밌다. 아니 이게 나한테는 오히려 티모가 최적화 아닐까? 정글 자원도 안 써도 되고? 여기 버섯을 나와버리면? 밟았구만. 또 밟았구만. 어쭈, 또 밟았구만. <laughs> 응, 죽었어. 이미 죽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버렸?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버렸?
학살 중입니다.
베런. 너도 이게 좋잖아. <laughs> 뭘 말여 갑자기. <laughs> 안돼 안돼 안돼. 티모는 어? 티모 집사 자격증 있는 사람만 할 수 있... 어? 애쉬? 애쉬? 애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와, 이거 원딜이 만들었다. 그냥 kiting 하나로 만드는 진짜 원딜. 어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나 킨드레드 온 거 못 봤어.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말파이트 26분 내내 두들겨 맞다가 게임이 끝나버렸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서 poking 들어가 주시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참지 못한 말파이트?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버렸? 죽었어, 죽었어! 거기까지! 그렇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캐릭! 아, 이번 판 운영의 마법사 그 자체였다. 운영의 마술사. 아니, 버섯의 마술사. 까비.
선생님이 티모 카운터로 쓰던 나는 티모에게 자리를 뺏겼어요.
저는 상대의 티모가 나와도 무섭지 않습니다. 라를 보유한 top이기 때문에 이론상 질 수가 없음. 아, 이게 버섯 맛을 보니까 또 하고 싶네. 이거 자제하기로 했는데. 워워. 야수 안 보이는데 이거? 아, 맞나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에게
아, 공주야! 아, 이거 top 조조됐네?
누가 유미 들고 날아다닐 거 생각하면서.
적을
룰루 씨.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우리 bottom 고속도로 냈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이러면 상체도 안 섭섭해. 괜찮아. 아니 뭐야, 포탑에도 Q 음파가 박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반데? 아, 종 2타 너무 셌네? 아, 근데 이 게임 질 것 같지가 않아. 우리 팀에 유미 있고 상대 우콩 제어할 챔프가 딱히 없네.
확실히 커버하시는 앞라인이 저희 생각과는 많이 다르네요.
유미야, 나 물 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르블랑이 너무 깊게 죽었는데, 이거는? 유미 나랑 트런들 타자. 야, 유미야, 나 한 번만 타봐! 내가 진짜 보여줄게. 내릴 수 없는 몸으로 만들어줄게, 너를.
싸우면서 얻는 법이지.
타! 어쭈!
이 견원지간이 맞나 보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유미야, 나 탔으면 나 방금 코드라잖아! 아니, 저딴 트롤 승차감이 뭐가 좋아, 이씨, 어? 진짜 차알못이네, 차알못? 유미야, 나 타. 나 스킬 가속 5 됐어.
어쩌 아트록스 그게 되겠어?
학살 중입니다.
오! 좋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아니, 아씨, 아니 물쿨인가? <laughs>
아니라 얘 같은데.
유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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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 먹자. 유미야, 블루 먹자. 어허, 유미 줘. 어? 아니 유미 줘야지. 아야야, 저기 블루 있다. 유미야, 블루 먹자. 먹어. 그렇지, 잘했어. 이제 내 거다. 야, 유미야! 아니 나한테 붙어있어. 내가 제일 세 진짜로. 뭘. 야야, 어디다 물 주는 거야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 맛이 아닌데 미치겠네. <laughs> 아, 이것도 어디 갔어 씨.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아니 가만히 있질 못해. 순방 나이스야.